어, 저거 뭐야? 나도 그려줘.
내가 붙잡으라고 했어.
그니까.
어? 그려줄게, 그려.
나도 이미 얘기했어.
줄 서세요, 줄.
<laughs> 방을 잘못 만들었다.
줄 서시고 인제 양도끼 방송 가면은 시급풍 1400 몇 개 있거든요.
<laughs>
그거 이제 선 입금하시면은 이제 등록이 됩니다.
우후.
대기열에.
아,
아.
1477개고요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그러면 이제 디코 오버레이에 이제 말하는
단가가 또 있구나.
음.
거랑 이제 평상시 대기 모드를 두 장은 이제 통화하면서 바로 실시간 피드백을 이제 저는 아까 한 실시간 피드백 한 1시간 정도 했거든요.
네.
세심하게 해주세요.
오요. 1 시간이나?
아.
네. 그래서 근황 토크도 살짝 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심심하지 않게 잘 그려주세요 또.
맞지?
아.
그치, 그치.
좋네, 좋네.
나름
예.
팬 서비스가
이제
컨텐츠예요.
좋으시네.
다른 사람이 이제 방세 확정으로 사는 약간 그 정도 돈이면 본인의 이제 디코 오버레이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.
응?
음.
응?
1477개.
네.
<laughs>
해서 인제 먼저 쏘신 분이 이제 먼저 대기열에 인제 등록이 되는데 그게 인제 언제 그려줄지는 쪼끔 인제 예?
아하. 이거 약간 쏠 때 레트님 이름 남기면은 또 뽀찌 떨어지나요, 레트님한테?
그런 건 일단
저 뭐
영업사원
없고요. <laughs>
추천인이에요?
아 예예.
안타깝게도 없어요.
아, 이미 많이 해줬어.
<laughs>
포인트제도 약간 이런 느낌.
인제 제가 오늘 좀 인제 지금까지 그린 사람 중에 역대급으로 좀 귀찮겠다 하셔 가지고
네.
한 5번의
아.
예.
피드백이 오갔는데.
그렇게나 많이.
그래서 제 그림이 인제 가장 오래 걸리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이제 좀 죄송해서 쪼끔 홍보를 도와드리고자.
<laughs> 말투 뭔데?
오,
<laughs>
그리고
야무진데?